오늘은 공시 제15강 전환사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필기노트는 페이지 50페이지입니다. 우리 전환사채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. 오늘 시간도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신주인수권 부사채 그 BW랑 굉장히 헷갈리는 내용들이 많으니까요. 좀 집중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또 CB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잖아요. 이 CB가 우리나라 말로는 전환사채라고 해요. 이 전환사채 정의는 회사에서 어디에서 돈을 빌렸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일정한 조건에 따라서 채권을 발행한 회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채권을 얘기합니다. 이게 너무 어렵죠. 이게 무슨 말이냐? 그럼 제가 항상 이 말을 좀 더 쉽게 풀어드리잖아요. 전환이란 이 단어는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를 해요. 그럼 이 사채라는 거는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이 사채라는 뜻은 제가 그 사채업자 생각을 하라고 했잖아요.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리면은 이자를 내고 또 원금을 갚아야 되잖아요. 그것처럼 사채는 사채업자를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환사채는 전환할 수 있는 권리인데요. 이 사채를 전환할 수 있는 권리예요. 무엇으로? 주식으로. 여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게 좋겠죠. 주식으로 이렇게 써주시면은 주식으로 이렇게 필기를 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공부하는데 편리하겠죠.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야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사채, 회사가 돈이 없어서 사채를 끌어다 썼어요. 돈을 빌렸어요. 쉽게 얘기해서 돈이 없어서 사채를 끌어다 썼는데, 돈을 빌렸는데 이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전환 사채라고 해요. 사채, 그러니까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이 현금으로도 갚을 수 있고, 그게 아니면은 주식으로도 갚을 수 있는 이런 권리를 전환 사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전환사채라고 합니다. 전환 전에는 일정한 사채를 빌렸으니까 이자를 계속 내겠죠. 그러다가 이 현금으로 받을 때는 일정한 이자를 계속 내다가 만기일에 원금을 갚으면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일정한 이자를 계속 내다가 만기일에 이 사채권자가 이제 내가 주식으로 받겠다 이러면은 원금을 안 받고 주식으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형태가 전환사채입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를 이 사채와 주식의 중간 형태의 채권이라고 전환사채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1년 만기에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면서 CB가 만기 보장 수익률이 10% 또는 전환 가격이 10,000원이라고 이렇게 발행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첫 번째 경우에 1년 동안 삼성전자 그 주가가 10,000원에 못 미칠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계속 이 삼성전자는 계속 이 1년 동안 이자를 계속 내겠죠. 10%의 이자로 계약을 했으니까 10%의 이자를 1년 동안 계속 내다가 이 10,000원이 못 미쳤으니까 만기일에 그 빌린 원금을 갚으면 됩니다. 이자를 잘 내다가. 그런데 주가가 급등을 해서 삼성전자가 2만원이, 주가가 2만원이 됐어요. 그러면은 이 돈을 빌려준 사람, 즉 사채권자는 10,000원에 이르는 시세 차익을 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주식으로 받는 게 더 이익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채권자가 이 주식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택하면 돼요. 이게 전환사채의 개념입니다. 조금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이 사채, 회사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 사채를 발행을 하는데요. 그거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거나 또는 주식으로 받을 수 있는 그 권리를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전환사채라고 해요. 그래가지고 우리가 계약했던 내용보다 주가가 많이 뛰면은 더 이익이 많이 나니까 돈을 빌려준 사람은 주식으로 받을 수 있고요. 아니면은 그거보다 수익률이 떨어진다 이러면은 원래 이자를 받던 거를 그대로 받고 만기일에 그냥 원금을 챙겨 받으면 된다, 이런 뜻입니다. 이 부분이 앞에서 배웠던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랑 조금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. 그 부분은 바로 뒷강에서 다 자세하게 비교를 해 드릴 거고요. 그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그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미리 약정된 가격에 따라서 행사를 하는 거고요. 이 전환사채는 그 가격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그 가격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그 차이예요. 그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공부를 하고요. 바로 뒷강에서 일단은 이 전환사채 기본 개념을 잘 정리하시고 넘어오시길 바랍니다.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